지루 대 조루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원장님은
무조건 조루지. 파트너까지도 괴로워해.
일 초 만에 싸도 둘 다 괴로운 건 마찬가지예요. 여성 앞에서.
아니, 아니 괴로워하는 정도가 달라.
젤땡땡님의 궁금증입니다. 지루가 부럽, 아, 본인이 지루신가 봐요. 지루가 부럽다니 헐, 진짜 지옥인데 난 무조건 조루.
응.
어.
이거는 지루신 분이니까 조루를 원하는 거예요. 저는 약간 조루성이 있거든요.
응.
저는 지루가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.
아, 둘 중에 하나면.
어, 골라. 지루 대 조루 굳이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원장님은
무조건 조루지. 지루는 사정을 못해. 두 시간, 세 시간 피스톤 운동을 해도 본인만 괴로운 게 아니야.
음.
파트너가, 파트너까지도 괴로워해. 응? 응?
아, 근데 반대로 일 초 만에 싸도 둘 다 괴로운 건 마찬가지예요.
응.
남자도 이 여성 앞에서
아니, 아니 괴로워하는 정도가 달라. 조루는 물론 백 퍼센트가 다 저기 해결 방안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정을 지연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많잖아요.
아,
근데 조루, 지루는, 지루는 진짜, 예, 예, 지루, 근데 이제 관계했을 때 지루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본인이 자위행위 할 때는 또 정상적으로 사정을 또 해, 해요.
음, 빨리 싸게 하는 방법은 어, 그렇게 쉽진 않으니까.
거의 대다수가. 그러니까 이제 지루가 있으면은 정상적인 부부관계로 애도 결혼하고 못 갖는 경우도 많아요. 사정을 못해서.
음. 아, 그치.
지루가.
지루가 그러네요.
네.
생각해보니까 조루는 손을 댈 수 있지만 지루는 손대기가 쉽지
그치.
아, 진짜 그 현대의학으로서도 쉽게 해결이 잘 안 돼.
않고,
그런 사람들이 뭐,
조루는 대사가 있어요. 빨리 싸고 이걸 민망하니까 너가 너무 이뻐서 내가 빨리 쌌다.
응.
너가 너무 예를 어 예를 들어서 너가 너무
너무 매력적이다. 어, 응.
사랑꾼, 사랑꾼, 사랑꾼 포장.
맛있어서 내가 빨리 쌌다. 이런 느낌으로 저는 항상 포장을 해요. 포장을 해버리죠.
그 다음에 또 그러면.
그 다음에 또 그럼 어 왜 이러지? 하고 그 다음에 안 만나죠.
지루는 거꾸로야.
어, 지루는 거꾸로겠죠.
너가 너무 별로여서 안 된다.
<laughs> 모르겠어요. 조루 때문에 헤어진지 모르겠지만 저는 느낌을 받았어요. 어, 내가 진짜 조루여서 헤어졌나? 왜냐면 그거 말고는 헤어질 이유가 없었거든요.
아, 아니 궁금증이 있으면 여기다 올려라 너.
제가 <laughs>
어? 지금 너 궁금증이 땡땡님이 그냥, 아니 그러니까 땡땡님보다 더 많아.
조루 지루 얘기가 나오니까. 자, 다음 궁금증 마지막 읽어주시겠어요?
아, 예, S 땡땡님의 궁금증입니다.
예.
혹부리 영감처럼 그런 여자 두 번 봤지. 남자 성기 두 개 달린 줄. 흉측한 거시기?
아니, 나는 이거 질문을 이해를 못
무슨 말이야?
아, 아, 그 소, 소음순 얘기 아닌가요 이게?
하겠어요. 이게 뭔 얘기야? 이게.
이,
그러면 여자의 그 외음부에서 보일 수 있는 거는 진짜 소음순밖에 없네.
그렇죠.
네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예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봤을 때 소음순이, 어, 이 손바닥 반만한 소음순도 봤어요. 손바닥 반만한 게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어요.
이건 거의 뭐 또띠아 또띠아 챌린지.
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아, 그 항상 이런 경우는 분비물이 묻고 그다음에 여름에 땀 차고 해서 막 가렵고 끓고 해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또 두꺼워져.
음.
어, 두꺼워져.
아.
그러니까 막 꽉 끼는 바지나 뭐 자전거 타거나 뭐 그러면은 막, 어?
정말 배기 싫네요.
자꾸만 막 간지럽고 하니까 막 손이 그쪽으로 가게 되죠.
아.
아, 아 진짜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. 이게 진짜 겪는 본인은 굉장히 스트레스
그쵸. 엄청 불편한 진짜.
음.
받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냄새도 많이 나겠지. 왜냐하면은 이제 화장실 가서 소변 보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에 한두 방울 떨어지는 소변이 거기에 딱 묻어 있을 거 아니야.
음, 음.
배출도 안 되고. 이걸 아무리 닦고 세척하고 화장실 갈 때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야.
근데 이런, 이런 분들은 바로 그 수술 한 번만 하시면은
그렇죠. 수술 한 번 하지 그러면 뭐 몇 번을 해. 예, 예.
왜, 아, 계속 잘하는 게 아닌가.
아니 아니. 소음순 수술의 그 가장 그 주된 목적이 뭐냐면은 위생적으로 본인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보다 성관계 할 때 요즘은 이제 서로 이- 오랄도 많이 하잖아요.
음.
네네.
그러면은 그럴 때 이제 에, 예쁘지 않으면은 상대편한테 이제 성적 호기심을 성감을 떨어뜨린단 말이야.
아.
그래서 그 목적이 제일 커요, 요즘은.
음.
음.
보여줄 일이 많으니까.
미용의 목적.
어, 보여줄 일이 많으니까. 그래서 가장 예쁘고 수술한 흔적이 안 남고 누가 봐도 아 예쁘다 이렇게 만드는 것이 가장 목적이기 때문에.
음. 거의 뭐 성형수술이라고 봐야 되겠네요.
그렇죠. 성형수술.
그럼 이런 에스땡땡님은 고민할 게 없네요, 그냥.
그렇죠. 끝.
네.
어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